전 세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과 한국 그리고 열두 개국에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관세 폭탄을 던졌고, 비트코인은 십만 구천 달러를 회복했다가 다시 십만 팔천 달러 아래로 하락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법정화폐는 희망이 없다는 선언과 함께 아메리카당의 비트코인 공식 지지를 밝혔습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Ripple의 씨이오는 미국 상원에 직접 출석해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 제정을 촉구했고, Bit Digital은 일억 칠천만 달러 규모의 비티씨를 모두 이티에이치로 바꾸며 이십육 퍼센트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비오엔케이는 Solana ETF 기대감 속에 반등했고, NEAR, ATOM, AAVE 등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MicroStrategy는 BTC 매수를 중단하고 사십이억 달러 규모의 주식 발행에 나서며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그 와중에 사토시 시절 고래가 팔십 달러 규모의 비티씨를 이동해 또 다른 시나리오를 암시하고 있고, 러시아는 채굴 장비 등록제를 도입하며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이 지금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질서 재편의 서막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매일 새로운 글로벌 인사이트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